안녕하세요. 광고왕 광수의 광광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오늘 광고할 제품은 동국제약에서 출시한 덴트릭스 구강세정기입니다. 지금 현재 충전 중인 상태입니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물이 나오는 노즐 끝부분이고요. 지금 이거는 충전이 되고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충전 단자인데 단순합니다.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그쵸? 마치 우리 휴대폰 무선 충전이 이루어진 식으로 앞에 떨어지지 않게 고정해주는 구멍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만 놓으면 충전이 되는 아주 훌륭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물은 어떻게 넣느냐? 여기 지금 물을 넣는 탱크가 이렇게 있죠. 네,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아내 같은 경우는 좀 잡는 게 좀 크다라고 하지만 이 정도 탱크가 있어야 사용하는데 충분한 것 같아요. 아마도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립감은 여기에 이 부분이 잘록하기 때문에 잡고요. 여기 버튼, on off 버튼, 그리고 모드 버튼으로 강도 이런 걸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가 얼마나 세게 되는지 한번 실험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약한 모드고요. 좀 세게 하면 이게 계속 쭉 세게 나오는 모드, 약한 모드, 그리고 좀 빠르게 나오는, 세게 돼서 빠르게 나오는 모드. 이 정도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물이 나오는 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뿜어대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봐가지고는 얼마나 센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죠? 지금 물에 탱크를 꽉 채웠는데 계속 지금 나오고 있지만 이제 곧 물이 끝나야 됩니다. 지금 물이 거의 다 썼어요. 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사람 성인 이빨을 갖다가 쑥 성인 이빨을 다 하는데 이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이게 효과가 있느냐라고 의구심을 가지실 법한데, 자, 한번 파워를 한번 진짜 보여주는 실험을 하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파워 실험을 하기 위해서 지금 대략 이 정도 가그린이 담긴 가그린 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 겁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이 정도 담으면은, 어우, 이 소리 들리시나요? 자, 이 정도만 담겼고 지금 물이 묻어있기 때문에, 어우, 이거 넘기네요. 자, 이 정도면, 일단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네, 플라스틱에 부딪히는 소리 나는 거. 자, 이만큼 담긴 거 움직이지 못하네요. 대신에 엄청난 소리, 구멍을 낼 것 같은 엄청난 소리, 공사하는 소리 같죠? 네. 대략 이 정도의 힘을 보여줍니다. 이제 물이 다 됐네요. 네. 참고로 여기 물 넣는 구멍도 굉장히 간단하게 생겨서 수도에 이렇게 눕힌 채로 잘 넣으시면 가득 채우실 수 있습니다. 사용을 해봤을 때 어떠냐, 아주 100% 만족스럽지 않지만 그래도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치아가 간 사이가 좁으신 분들이 치실을 대체할 수 있을 정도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렇게 대체하려면 한 부분에서 오래 있어야 되는데 잇몸에서 피가 나기도 해요. 특히나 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잇몸이 약하기 때문에 피가 쉽게 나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사용하다가 잘못하다가 내 얼굴 처음에 내 얼굴 방향으로 대고선 눌렀다가 안구에 직접 강타한 적도 있어요. 사용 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제법 엄청 셉니다. 안구에 맞았을 때 눈이 충혈되고요. 잘못하다가는 핏줄도 터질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점수를 주자면 그동안 왜 이걸 진작 사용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치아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잇몸 건강을 위해서 우선 가그린 같은 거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양치하시고, 그 다음에 치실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걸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가장 이상적으로 보입니다. 치아 굉장히 소중한 거니까 잘 관리도 하고요. 제품이 구강세정기가 이거 말고 다른 것도 많은데 이거 저렴하면서 아마 처음 입문하실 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광고왕 광수의 직접 대놓고 하는 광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